자, 그 다음 util은 지금 제가 이 B1ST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잖아요. B1ST 유틸리티인데 저는 이렇게 18도, 21도 util을 두 개 씁니다. 남자 프로들 util 두 개 쓰시는 프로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번 util이 되게 이 컨트롤이 너무 편한 거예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브리지스톤 util, 우드, 이 몽둥이류들이 컨트롤하기 좀 힘들었어요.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. 저 브리지스톤 11년을 쳤는데 호불호가 좀 많아요. 근데 이번 util은 진짜 좀 걸작으로 나와가지고 제가 정말 좀 애지중지하는 그런 모델입니다. 샤프트는 텐세이 블랙, 텐세이 화이트냐 블랙이냐 뭐냐 아무튼 텐세이 1K, 예, 텐세이 1K 90g 플렉스 TX 쓰고 있습니다. 그냥 X가 아니고 TX 좀 세게 써요. 예, 텐세이 1K TX 요 유틸리티 샤프트를 쓰고 있습니다.